최근에 우리 주변에 보면 교회의 성향 분석이나 교회 앞으로의 진로를 위한 설문조사나 통계를 많이 봅니다. 우리 교회는 나이 분포가 이렇다, 주일학교가 이러니까 10년 후에는 교회가 이렇게 될 것이다 예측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최근에 교회가 전도가 잘 안 된다, 또 전도를 안 한다는 말이 많이 하죠. 이러니까 나이 많은 사람이 많다. 나이 많은 사람이 5년, 10년이 지나면 얼마 정도가 세상 떠날 것이다. 그러면 교회 숫자는 이렇게 줄어들 것이다. 산술적으로 정말 지혜로운 통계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따라해 봅니다. 교회는 기도로 한다. 따라합니다. 교회는 주님이 책임지신다. 교회는 이 믿음이 없으면 교회가 아닙니다. 산술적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최근에 아주 재미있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회사에, 현대식 회사, 컨설팅 회사에 현대식으로 예수님의 제자 12명, 당신 회사에 자격이 있냐? 입사 자격이 있냐? 사원으로 입사시키면 되겠냐? 물었더니 컨설팅 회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예수님께 예수님 귀하 답변이 왔습니다. 답변 내용인즉 당신들이 의뢰한 12명 인적사항을 검토하고 심리 테스트, 여러 능력 검사를 진행한 결과 다음과 같습니다. 한 명만을 제외하고는 공동체의 간부로서 자격이 모두 미달입니다.
그들은 단체 관념도 없고 협동정신이 부족하여 경영 능력자로서 부적합합니다. 이렇게 서신이 오고 개개인의 신상을 평가했습니다. 시몬 베드로는 정서적으로 불안정하고 성격이 과격해서 부적합합니다. 안드레는 한마디로 능력 부족자입니다. 지도자로서 역량이 부족한 자입니다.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 그리고 요한, 개인주의적인 성향이 강하고 아주 충동적인 사람이라 부적합합니다. 또 도마는 지나치게 회의적이며 추진력이 결여된 사람입니다. 일을 하려고 하면 다른 사람도 일을 못하게 하는 사람이다. 마태는 이전의 세무 경력상 도저히 신뢰할 수 없는 인물입니다. 그리고 알패오 아들 야고보, 다대오, 가나안의 시몬, 급진적인 사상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아주 위험한 인물입니다. 귀하가 추천한 12명 중에 유일하게 긍정적인 평가되는 사람은 한 사람뿐인데 그 사람이 바로 가룟 유다입니다. 지적인 수준이 높고 현실적인 감각이 뛰어나며 자금 관리 능력이 아주 탁월합니다. 사교성이 있고 권력층과도 원활히 교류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는 사람입니다. 따라서 컨설팅 경영 본사는 가룟 유다 한 사람만 추천하는 바입니다. 나머지 인물들은 다른 용처를 찾으라고 함이 당신 회사에 유익하리라 생각됩니다. 이런 평가서를 받았다고 합니다. 정말 여러분 들어보니까 어떻습니까? 현실적인 평가 같지요? 교회는 컨설팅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요사이 교회를 컨설팅하자. 성도 나이가 얼마고 세상 경력이 어떻고 얼마나 배웠고 뭘 가졌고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유다만 남고 나머지는 다 소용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게 판단하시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스펙이 아니라 중심을 보십니다. 하나님은 경력을 보시는 게 아니라 믿음을 보십니다. 시작. 하나님은 세상 학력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신앙관을 보십니다. 경영 전략이 아니라 순종 태도를 보십니다. 아, 저 사람 전략가구나. 교회는 전략가 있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교회를 더 어지럽힙니다. 혼란하게 합니다. 가로막습니다. 하나님은 절망의 자리에서도 하나님을 찾는 자, 기도하는 자, 하나님을 붙잡는 자를 사용하십니다. 어떤 환경에? 절망의 환경에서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자, 상황 따라가는 게 아니고 환경 따라가는 게 아니고 말씀 따라가는 자를 하나님이 쓰시는 거예요. 믿습니까? 오늘 이 새벽에 대단히 중요한 말씀을 드립니다. 본문에 나오는 야곱, 이 야곱 앞에 이미 말씀드린 세상적인 기준을 한번 보세요. 세상적인 기준으로 보면 야곱은 설 사람이 아닙니다. 못 설 사람이에요. 한마디로 자격 미달, 형을 속였습니다. 아버지를 기만했습니다. 그리고 형 속이고 아버지 기만하고 도망갑니다. 뺑소니. 도망자 신세로 외로운 광야에 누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 도망자, 형을 속인 자를 하나님이 찾아오셨어요. 오늘 이 광야에 누워있는 분 계십니까? 하나님이 찾아오시는 만남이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자리는 바로 하나님 만남의 자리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약속하십니다. 서원하게 하시고 서원하는 야곱에게 큰 복을 약속하십니다. 우리도 곰곰이 뒤돌아보면 야곱보다 더 못한 자입니다. 야곱보다 더 많이 속인 자입니다. 야곱보다 더 형을 속이고 아버지를 기만한 자입니다. 하지만 이 시간에 야곱이 하나님 앞에 신실한 약속, 그 약속 때문에 복을 받았듯이 마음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 앞에 남은 때 신실하게 섬기겠다고, 신실하게 신앙생활 하시겠다고 약속하는 이 아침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째, 나의 하나님으로 섬기겠다고 약속하십시오. 야곱이 지금까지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어떻게 섬겼습니까? 아브라함의 하나님으로, 이삭의 하나님으로, 다시 말씀드리면 할아버지 하나님으로 알았어요. 아버지의 하나님으로만 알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떻게 알았습니까? 아, 그 하나님이 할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나의 하나님이로다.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살아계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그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섬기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1절 함께 보십시다. 시작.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게 하시면 여호와께서 따라합니다. 나의 하나님. 누구 하나님? 나의 하나님. 지금 야곱은 최고의 정점에 있습니다. 아버지, 형제도 이제 붙들 환경이 못 됩니다. 가장 가깝고 가장 도와줘야 될 가족도 그의 힘이 되지 못했습니다. 세상 어디 누구를 봐도 그의 편이 없습니다. 외로운 광야, 쓸쓸한 밤을 보내고 있을 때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서원하시고 약속하신 것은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로다. 눈을 뜨고 고백하게 된 것, 오늘 우리들의 고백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동안 야곱에게 하나님은 할아버지 하나님이었고 아버지 하나님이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이런 믿음의 사람이 없습니까? 그저 교회 하나님이겠거니, 그저 목사의 하나님이겠거니, 내 남편의 하나님이지, 내 아내의 하나님이지. 원하기는 그 전능하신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아침에 새벽을 깨우면서 달려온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는 다니지만 하나님을 아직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지 못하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예배는 드리지만, 기도는 하지만 주님은 내 삶의 주인이라 신앙 고백이 없습니다. 진짜 믿음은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기쁨으로 자진해서 헌신하고 찬송하면서 주님께 나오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교부 중에 이그나티우스 교부가 황제 앞에 섰습니다. 그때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나의 마음 속에 살아 계십니다. 이그나티우스 핍박하고 박해합니다. 채찍을 쳐도 예수님, 핍박을 해도 예수님, 욕을 해도 원망해도 예수님, 앞을 찌르고 옆을 찌르고 누르고 눌러도 예수님. 왜 그러냐고 물었더니 예수 그리스도는 내 마음속에 계십니다. 시작. 묻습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십니까? 그렇다면 입만 벌리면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야 돼요. 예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원망, 불평, 불신앙이 나온다면 내 마음에 예수님이 계신다는 말은 거짓말이에요.
맹수의 먹잇감이 되어 순교하면서도 나는 하나님의 곡식입니다. 맹수의 이빨 사이에서 빠져도 주님께 드릴 빵이 될 뿐입니다. 이그나티우스의 마지막 순교 앞에서 고백한 말입니다. 세상이 조롱해도 환경이 열악해도 따라하십시다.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어떤 환경 때문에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모시지 못한다면 신앙이 헛된 것이. 진짜 기쁨은 신앙의 주체화에서 시작이 됩니다. 오늘 우리의 입술에도 여호와를 나의 하나님으로 섬기겠습니다. 고백되기를 축복합니다. 따라하십시다. 여호와를 나의 하나님으로 섬기겠습니다. 누구 하나님? 나의 하나님. 두 번째, 야곱은 놀라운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집을 소중히 섬기겠다. 돌 하나 세워놓고 하나님의 집이 되게 하겠다. 상상해 보세요. 땅도 없습니다. 건축비도 없습니다. 곁에 도와줄 사람도 없습니다. 협력할 사람도 없습니다. 그런데 돌 하나 세워놓고 이 기둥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되게 하겠다. 하나님의 집을 내가 섬기겠다는 거예요. 22절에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전이 될 것이요 라고 고백을 합니다. 야곱은 돌 하나 세워놓고 그 돌을 기둥 삼고 하나님 앞에 서원합니다. 이곳이 베델입니다. 이곳이 하나님의 집입니다. 놀라운 일 아닙니까? 밤에 혼자 잠자고 있습니다. 아무도 없습니다. 듣는 사람도 없고 보는 사람도 없습니다. 무서운 광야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만나 따라하십시다. 하나님 만나는 곳이 하나님의 집이다. 이것을 알게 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의 고센 땅에서 400년을 살았습니다. 이 광야 고센 땅은 고통의 땅 중에 고통의 땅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손길이 머무른 땅이었습니다. 광야 아무도 없는 것 같지요? 하나님이 그곳에 하나님의 손길이 머무는 곳이에요. 여러분 가정에 문제가 있습니까? 아무도 여러분을 도와주는 사람 없지요. 교회 건축하다가 보니 야, 정말 도와줄 사람이 없구나. 손 내밀 곳이 없구나. 힘 될 만한 사람이 없구나. 그런데 하나님의 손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믿습니까? 요한복음 5장에 보면 38년 된 병자가 있던 베데스다 연못가는 병든 사람들, 고침 받아야 될 사람들만 가득했습니다. 모였습니다. 그런데 병자들만 있을 때는 아무 방법이 없어요. 해결 방법이 없어요. 문제는 그대로 있어요. 그런데 베데스다 연못가에 어느 분이 찾아오셨습니다. 누가? 예수님이. 예수님이 찾아오니까 문제 해결이 됐습니다. 할렐루야. 중요한 것은 어느 장소에 있느냐, 이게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이 찾아오시는 그 장소가 되어야 돼요. 오늘 여러분이 이 자리에 나오셔서 하나님이 찾아오시지 않고 예수님의 만남이 없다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오늘 이 자리, 여러분 마음속에 예수님이 찾아오시는 이 시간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 처한 상황이 어렵습니까? 사방이 막히고 외롭고 사람들 눈초리, 그것 때문에 행동이 불편하십니까? 낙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서원할 때 그 자리가 바로 하나님의 집이고 그 자리가 바로 하나님의 베델이 될 것입니다.
우리나라, 여러분의 가정, 우리 직장, 우리 교회가 베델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야곱이 뭘 서원했습니까? 대단히 중요합니다. 기쁨으로 하나님께 드릴 것을 서원합니다. 뭘? 11조. 이 11조를 드리겠다고 약속하는 것은 놀라운 겁니다. 물질의 열의 하나를 드린다는 의미를 뛰어넘습니다. 물질 전체의 주인이 하나님입니다. 내 건강을 주님께 드린다. 건강의 주인이 주님입니다. 이것 아니면 못 드립니다. 22절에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10분의 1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이것이 뭡니까? 서원입니다. 야곱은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 자신도 하나님 앞에 드릴 것을 서원한 거예요. 정상적인 인격적인 사람 같으면 한 번 사랑 입으면 한 번을 베풀어요. 예를 들어서 같이 식사하러 갑시다. 식사를 아주 맛있게 대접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내가 커피를 드릴게요. 카페 가십시다. 그러면 사랑이 돈독해져요. 교제가 돈독해져. 또 만나고 싶어요. 밥 한번 대접하고 또 대접하고 10번을 대접해도 감사하다는 말 한마디 없고 차 한잔 대접할 줄 모르고 이 교제가 안 됩니다. 대화가 안 돼요. 그 다음 만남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겠다, 하나님께서 주시겠다 약속하셨잖아요. 이 서원을 하나님이 그 다음 기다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야곱이 하나님 그렇게 하시면, 그렇게 주시면 하나님 앞에 내가 할 것은 물질이 하나님이 주셨다, 하나님이 하셨다, 그 증거로 11조를 반드시 드리겠습니다. 이 서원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서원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라기 3장 10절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합독하겠습니다. 같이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11조는 기쁨으로 드릴 때 복을 받습니다. 시작. 어떻게 기쁨으로 드릴 수 있느냐? 모두가 다 하나님의 것인데 감히 나 같은 인간에게 9개를 쓸 수 있도록 하셨다. 이 고백으로 드릴 때 하나 드리는 게 기뻐요. 하나님은 우리의 돈보다 우리의 마음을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물질보다 우리의 믿음을 원하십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야곱은 베델에서 하나님께 세 가지 서원을 드립니다. 여호와를 나의 하나님으로, 하나님의 전을 세워 섬기겠다고, 그리고 온전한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말입니다. 이 서원을 야곱은 신실하게 지켰습니다. 그 결과 인생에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축복을 받게 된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 우리 성도들 이런 성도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쳤습니다. 우리 함께 오늘 또 기도하겠는데.